아씨. 야, 겐지는 잘랐는데 혹시 예, 아, 아무 의미 없는 일 킬이겠죠? 네. 마우스를 어떻게 돌렸는데, 네, 어떤 심정으로 겐지를 잡았는데 결국 오겠지? 겐지는? 지구는 둥그니까. 아, 뜨겁다. 자리 정커퀸 개핀데 뭐 잡겠죠? 지구는 둥그니까. 아나 개핀데 잡을 수 있을까요? 차 뒤에.
저쪽이야.
아나 진짜 개핀데. 개새끼야, 어디가 어디라고 와. 오호, 맛있다. 애쉬 깝치면 죽는 거야. 깝쳐주세요 한 번만. 어, 죽는 거야. 죽는 거야. 그래 얘들아, 재밌게 해라 게임. 원래 이런 잡일 하는 거지. 그래, 이러다 죽는 거지 뭐, 쓸쓸하게. 그래 뭐 이게 인생인 거지. 그래 뭐 씨발 그냥 쓸쓸하게 화물 밀다가. 위도우는 이게 맞아.
이 적을 노려.
와, 와. 조합 살짝 바꿔야겠다. 자탄. 아 씨발, 말 걸지 마세요 님들. 아우, 아 진짜 제발 좀.
점수
와, 나 이러면 그냥 자급자족 라이프 즐기러 간다. 야, 탱커 개빡쳤다. 탱커 화났다. 한마디도 안 하는데 얼굴 <laughs> 표정이 보이네. 오, 안녕하세요. 혹시 일줄 지지 트레이서. <laughs> 뭐야? 야! 루시 뭐야? 못하면 옆방 찾아갑니다 진짜. 자, 이러면 어떡할 거지 우리 팀? 이거 못 뚫으면?
오야, 일십 뚫었다.
오! 야, 서열정리 뭐야?
야, 지려 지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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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
오, 뭐야?
힐 좀. 나이스. 와, 씨발. 와, 뭐야? 와, 야, 야, 씨발. 야, 야, 이 새끼야. 왜 이렇게 잘해?
우리 라인 형 왔다. 라인 형 왔다.
어때 어때? 트레이서 어떤데? 트레이서 어떤데? 어떤데 트레이서? 빨리 어떤데?
이양 칭찬 아니야.
씨발놈이.
그렇지. 좋아. 우리 영화를 쓰자. 영화를 쓰자. 영화를 쓰자. 힐을 줄게. 비트를 씹어줄게.
야, 이 개새끼야! 야, 이 병신아! 비트는 찍어야지, 씨발. 아, 진짜 다 잡는 건데 진짜.
너무 심어버렸어.
와, 한조 뭐야? 하지만 트레이서가 잘했죠. 인정하시나요?
아, 이건 누가 봐도 루시오 캐리죠. 그 타이밍에 비트를 딱.
아니, 이 새끼가 칭찬하겠냐고요. 진짜 양심 다 뒤졌는데 지금. 에? 너 없잖아. 야야! 화이팅. 뭐하지? 야, 괜찮아 괜찮아. 타격 없어. 나이스 스피드 게임. 에이멘.
다리 많이 밀렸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. 다리 힐 밴 더 받아줘. 이거 그거 원해요.
야야야, 이 새끼 디바 잡으려고 간 건데 끌고 오면 어떡하냐. 디바 잡았다. 디바 잡았다.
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아, 여기까지 해봐.
디바 컷, 디바 컷.
안 괜찮아.
해볼게 해볼게.
천천히 해봐, 천천히.
아나 컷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 더, 하나 더. 겐지 필요 확인. 겐지도 컷. 브리도?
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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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다 컷. 캐리. 오호.
이게 겐지? 겐지 개피 나이스.
잡았어 잡았어
야, 라인 가뒀어, 라인 가뒀어, 라인 가뒀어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미친놈인가. 아, 나 왼쪽 혼자 갈렸다.
잡았어.
나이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죽어.
나이스.
이 궁 타이밍이 딱 위도가 예측하지 못하는 타이밍이거든요.
야, 피 가뒀어, 피 가뒀어. 잡아.
그럼 말하지 말까? 그냥 조용히 있을까?
이거 훅 빠지.
아, 아, 야, 야, 고드름 뭐야, 씨발.
잡을만한데?
야, 겐지랑 뒤에서 인사 중, 인사 중.
야타 개피, 야타 개피.
몽.
이거 안 하면 힘들겠네. 아나 힐.
위도 컷.
겐지한테? 나이스. 그냥 죽어야지.
왜 이렇게 왜 이렇게 과감해?
그냥 가도 될것 같아.
튕겨내게 쓰죠? 그렇죠. 오오오. 겐지랑 인사할게 뒤에서.
남은 시간 이 반가워. 안녕.
<laughs>
초월이 있으려나?
아! 아! 씨발! 야! 잠깐만!
여기 메르시 혼자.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. 저 떨고 저 떨고. 라마 살려야 돼, 라마 살려야 돼.
아, 아, 제발! 제발 곱게 죽어주세요! 씨발! 이리와. 야타. 오, 아니 너무 잘하는데요, 오늘? 이거 뭐야?
이 대상
어, 제발, 제발!
바르시나 에르시 한번.
파르시? 오케이. 뒤졌다.
갈렸어 갈렸어 갈렸어. 여봐 여봐. 머리. 에이 시시시시시시시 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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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
어, 잠깐만요.
야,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이거?
야, 파라 하면 안 되겠는데? 이거 파라 좆됐는데? 한 대도 안 맞... 왜 씨발 안 맞아? 아니 좀 맞아봐. 살려줄 수 있냐?
아, 렉 없어 없어. 바로 이거는 망치 아래야 저거. 야, 나눠 쓰자. 포인트부터 포인트 셋부터 포인트 셋부터 포인트 셋부터.
오지마. 와, 끝까지 믿었다, 파라를. 중간에 마음 꺾이고 내렸으면 졌어요. 이거 그냥 끝까지 내 자신을 믿은 파라의 승리.